예, 3000명 이벤트. 일단 치킨이 준비되어 있는 거는 일단은 저희가 20마리인데 늘 저희 방 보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예, 일단적으로다가 문제를 맞추셔야지 가져가지 뭐 그냥 막 부르지 않습니다. 저희 방은 문제를 맞춰주셔야 됩니다. 예, 일단 첫 번째 문제는 굉장히 난이도가 별 3개밖에 안 됩니다. 걔가 틀어주리는 음악으로 네, 가수와 제목을 다 맞추셔야 됩니다. 제목만 맞추셔도 안 되고 가수까지 다 맞춰주셔야. 자, 시간은 36분이니까 1분 뒤에 시작합니다. 1분 뒤에 시작할게요. 근데 이거 맞추기 잘하시는 분들은 또 굉장히 좀 빨리 가기 때문에 예, 그니까 일단 난이도가 3개짜리이기 때문에 일단 갈게요. 자, 가수와 제목을 둘 다 맞춰주셔야 됩니다. 처음 문제입니다. 자, 여기까지. 예, 지금 제가 틀었던 노래. 자, 지금 내가 앞부분 틀었던 노래 문제와 제목과 가수를 둘 다 맞춰주세요. 난이도, 이 노래는 난이도가 7개입니다. 네이버 검색이 안 되는 수준까지 내가 할 거야. 왜냐면 예전에도 내가 처음에 몰랐을 때 했을 때 이 새끼들이 네이버 검색을 해갖고 음악 듣기 해서, 예, 음악 듣기 해가지고 다 맞춰버리는 그런 상황이 있어서 제가 이제 이 경력과 노하우를 굉장히 좀 해서 뭐, 예, 다시 마지막 세 번째 한번 해드릴게요. 자, 여기까지. 예, 여기까지. 왜 이거 유명한 노래였어. 굉장히 유명한 노래였고 이 노래가 이제 2000년대 초반에 굉장히 좀, 아니 치킨 먹기에 글렀는 게 아니라 좋아 오빠 나이 순으로 제가 가기 때문에, 그리고 이게 요즘 노래 플러스 저는 이제 약간 옛날 노래를 더 많이 갑니다. 옛날 노래 좀 많이 가서 다시 김태우의 하고 싶은 말 아니고 다시 갈게요. 이 정도는 맞춰야지. 자, 이 정도는 맞춰. 힌트 줄게. 힌트는 옛날에 애니콜 광고 음악에서 나왔던 거야. 아니야, 하이바도 아니고 이효리 애니콜 아니고 다시 Last Time 갈게요.
Hybrid.
야, 이 정도면 맞춰라 진짜. 야, 진짜 바로 이 정도면 진짜 맞춰라. 야, 준아, 내가 지금 문제 맞추고 있는데 내 성욕이 언제 생길지 그게 네가 왜 궁금해, 씨발 새끼야. 어? 병신 같은 새끼 무슨 지금 이거 맞추기 하고 있는데 네가 내 성욕이 언제인지 왜 궁금해? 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들려드리고 진짜 짧게 갈게요. 자, 제목과 이름을 다 정확하게.
또잉이 정답입니다. 애니밴드 TPL. 야, 이걸 못 맞추냐고, 이거. 예, 또잉 일단 원히트. 예, 원히트 또잉 정답. 아니, 이걸 못 맞춰? 자, 갈게요. 다음 노래 갈게요. 좀 어렵다. 예, 좀 어렵다. 아니, 그러니까 알았어. 나 할게요. 좀 어려운데 좀 쉬운 거 할게. 난이도 별 5개. 여기까지. 여기까지. 듣보 노래라니 무슨 소리 하고 있는 거야. 굉장히 딱 하는데 네가 모르는 거잖아. 자, 뭘 이거 어디서 많이 들었던 노래죠? 이거 뭐냐, 인기가요에서 1등을 3번이나 한 노래예요. 예, 1등을 3번. 자, 그래도 남자는 있다 아니에요. 또잉이 틀렸습니다. 그래도 남자는 있다 아닙니다. 예, 따 아니고 정확하게 적어주셔야 돼요. 예, 여기까지. 자, 뭡니까? 박진영의 난 여자가 있는데 아닙니다. 예, 예, 네가 사는 그 집 아니에요. MC몽의 또잉이 왜 이렇게 잘 맞춰? MC몽의 그래도 남자니까 정답. 자, 트위트. 자, 트위트입니다. MC몽의 이거 유명한 노래잖아. 님 몰라요? 자, 알았어. 그럼 옛날 노래 좀 할게. 이거 진짜 쉬운 노래인데? 아, 얘 진짜 쉬운데, 이거? 왜 못 맞추지? 그래. 자, 갈게요. 좀 어려운 걸로 갈게, 이번에. 좀 난이도 좀 높은 걸로. 자, 갑니다. 존나 어려워, 이거. 여기까지. 여기까지. 이거는 난이도 별 11개 반. 난이도가 별 10개를 넘어섰어. 예, 별 11개 반입니다. 이거는 그룹입니다. 남자 그룹이고, 자, 다시 두 번째. 여기까지. 난이도가 별 11개 반입니다. 예, 2000년대 초반 노래 맞고요. 인기가요에서 아쉽게도 수상을 단 한 번도 하지 못한 서태지의 환상 속의 그대 아닙니다. 다시 여기까지. 어렵나? 어렵나? 좀 길게 틀어줄게요. 또행이 왜 이렇게 잘 맞춰? 재미 뒤지겹게 씨부랄려나. 네가 세 개 다 맞추면 어쩌자는 거야? 스패너 이 개같은 년아. 어? 보이프렌드 야누스 맞는데 존나 열받네 씨발. 야이 씨. 짜고 친 거 절대 아니야. 예, 절대 짜고 친 거 아니고, 예, 그니까. 예, 또행이가 좀 잘합니다. 예, 좀 잘해서 치킨이 20마리이기 때문에, 자, 한 번 맞춘 또행이는 이제 맞출 수 없어요. 자.
내 두 손을
이번에 좀 옛날 노래로 갈게. 알겠으니까. 옛날 노래로 좀 갈게요. 자, 들었지? 그니까 포켓. <laughs> 짜긴 뭘 짜, 이 새끼들아. 진짜 얘가 짰으면 오히려 티 안 나게 했겠지. 이렇게 빡빡 맞추겠니? 다시 갈게요. 자, 여기까지. 여기까지. 들으셨죠? 몰라. 이거 옛날 노래잖아. 이것도. 일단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 가요 톱10에서 1등을 4주 연속으로 했던 곡입니다. 1등을 4주 연속으로. 자, 뭘까요? 4주 연속으로 했던 거. 뭘까요? 몰라? 옛날 노래인데 제목 되게 쉬워. 이거 진짜 가요 톱10에서. 가요 톱10. 전사의 후예 아닙니다. 전사의 후예 아니고. 자, 갈게요. 아, 얘 되게 유명한 노래였어. 이 굉장히 유명한 노래였어. 컴백 아니야. 컴백 아니야. 굉장히 유명한 노래였어. 젝스키스 컴백 아닙니다. 힌트 드릴게요. 남자 솔로 가수. 그룹 아니고 남자 솔로 가수입니다. 네, 남자 솔로 가수. 이걸 모른다고? 컴백 아니야. 지금 오늘 지금 시청자층 다 뭐야 이거? 다시 20대야? 아니야. 아, 몰라. 연우 마리오만 한다고? <laughs> 잠깐. 자, 라스트 들려드릴게. 라스트. 이거 못 맞추면 진짜 정답 나왔네. 우리 추격자님 김원준의 넌 내 거 정답입니다. 김원준의 넌 내 거. 이거잖아. 아니. <laughs> 자, 추격자님. 자, 원히트. 자, 세 문제 맞춰주셔야 됩니다. 자, 요 노래 맞추기는 딱, 자, 3명 나올 때까지만 할 거야. 3명 나올 때까지만. 아, 어렵다고, 이거? 오케이. 중간 노래 들어줄게. 중간 노래. 자, 갈게요. 야, 이거 진짜 별 3개. 개쉽다. 이거 못 맞추면은 진짜 이거 별 3개. 정답, 누구야? 범죄자님 2NE1 Come Back Home. 정답. 야, 이거 맞추네. 범죄자님 2NE1 Come Back Home 정답. 네. 범죄자. 자, 좀 쉬운 거 갈게. 너무 이게 좀 힘들어하니까 좀 쉬운 거 갈게.
범죄자님이 멋진 거 맞습니다. 자판 위에 올라 보시면 동치성님 위에 비독순 위에 노답새끼 위에 아르키시 위에 범죄자님이 먼저 맞췄습니다. 예, 정확하게 맞췄습니다. 자판을 돌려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정확하게 먼저 맞추셨고, 모세의 사랑인 거를 이 부분만 듣고 맞췄다고. 바르고 고운말. 자, 바르고 고운말. 모세의 사랑인 걸 정답. 야, 이거 왜 이렇게? 자, 일단 바르고. 자, 일단 원히트. 자, 원히트. 이거는 난이도가 별 12개. 존나 빡세. 이거 맞추는 사람 내가 인정해줄게. 이거 진짜 별 2개거든. 자, 갈게요.
오늘 네가
여기까지. 예. 모세 가수, 저 모세님 저희 팬더TV에 같이 있었어요. 예, 잠깐. 팬더TV에서 같이 방송하셨는데 모세님 저기 망하셨어요. 그래가지고 나가셨어요. 자, 아, 추억의 노래 좋잖아. 그래, 이런 걸로 딱 해갖고 옛날 생각도 쫙 나면서.
키스한
자, 정답 뭔데? 예, 정답. 정답 제목과 가수를 정확하게 말씀드립니다. 이거 난이도 별 12개. 예, 제2의 어제처럼 아니고요. 일단 힌트를 드리자면 여자 그룹입니다. 여자 그룹이고 1등을 했었어요. 네, 1등을 했었어요. 마지막 또 세 번째로 드려요. 자,
그날 내 맘을
야, 이거 어렵다고 했잖아. 이거 웬만한 사람들이 잘 몰라. 소녀시대는 아니야. 자, 한 번 더, 오케이. 한 번 더.
받아준 그날 왜 자꾸 생각이
어렵지? 이거 어렵지? 이거 존나 어려워. 이거는 난이도 12개짜리야. 이거는 난이도 12개짜리라서 이거는 겁나 어렵다니까. 힌트 드릴게요. 오케이, 힌트. 여자 3명. 다비치야. 다비치는 2명이잖아. 예, 다비치 아니고 이거 발라드 아닙니다. 자, 마지막으로 어려운 거니까 또 들려드릴게요. 자, 다시. 나 그렇게 호락호락하게 안 내. 시아 아닙니다.
나니
맞춰, 맞춰. 맞춰. 그냥 한 얘기야. 맞춰, 맞춰, 맞춰. 어차피 너 저기 뭐지? 맞춰. 가비엔제가. 잠깐만, 정답 나왔다. 추격자. 오렌지 카라멜에 미친 듯이 울었어. 추격자님 정답. 뭐야 이거?
Oh yeah.
어떻게 알았어? 자, 트위트. 자, 추격자님 트위트. 다 내 방송 평상시에 보시는 분들 맞지? 예, 오렌지 캐러멜이라고. 난 몰라, 난 몰라, 전혀 몰라. 이거 불렀던 친구들인데 이거 웬만한 사람들이 잘 모릅니다. 자, 약간 이제 4, 50대, 4, 3, 40대, 4, 50대로 갈게요.
여기까지. <laughs> 여기까지. 이건 굉장히, 예, DSLR입니다. 480만원짜리 카메라 쓰고 있고요. 이거는 굉장히, 굉장히 유명했던 노래이기 때문에 짧게 짧게 갈게요. 굉장히 유명한 거기 때문에 다시 갈게요. 7272뱅뱅 이효리 아닙니다. 어? 까꿍이가 영턱스 클럽의 정! 이거 이 앞에 부분만 들고 맞췄다고? 자, 다시. 이거잖아. 예. 아, 이렇게 유명한 거는 빨리 맞춘다니까? 진짜 이건 옛날에 우리 이제 학교 다닐 때 굉장히 좀 이렇게 딱 해서 뭐 요즘에 무슨 뭐, 몰라요. 요즘 가수가 뭐가 몰라서. 자, 이번에는 난이도 별 9개 반. 네, 별 9개 반입니다. 존나 어렵습니다. 이거는 웬만하면은 굉장히 좀 못하기 때문에, 그치, 조용필 아니고. 자, 머리 쓰게 되는 건데. 자, 다시. 자, 많이 들어봤지? 음악은 진짜 어디서 굉장히 많이 들어봤지? 뭘까? 알쏭달쏭, 알쏭달쏭 많이 들어봤어. 왜? 이거 엄청나게 진짜 이 시간 되면은 사람들이 바깥에서 이 드라마를 보려고, 예, 집을 들어갔기 때문에 바깥에서 놀지를 않았어요. 되게 유명했던 거기 때문에. 안재욱의 너 언제나 너의 곁에서 아닙니다. 너무 아쉽습니다. 안재욱의 언제나 너의 곁에서 아니고요. 예, 너무 아쉽습니다. 별이 내 가슴에 아닙니다. 안재욱 아니고 소녀시대가 이런 노래를 부르진 않았죠. 우리 까꿍 정답! 언제나 너의 곁에서 임하영. 자, 별은 내 가슴에 OST였죠. 정답입니다. 까꿍 트위트. 자, 트위트. 역시 나랑 동갑이라서 또. 예, 나랑 동갑이라서 굉장히 좀 이렇게 맞습니다. 자, 여기서 추격자 대 까꿍 진짜 한 문제씩만 더 맞추면 바로 또 치킨이 가는 거기 때문에. 야, 이거 그냥 노래 가사에서부터 일단 나왔어. 예, 그니까 노래 가사에서부터 나왔어. 뭔지 알지? 이거는 내가 그냥 거의 맞추라고 내가 그냥 던진 거야. 노래 다 갈게요. 여기까지. 하, 이거는 뭐 그냥 맞추지. 솔직히 이 정도면 내 기준이야. 여러분들이 제가 성별 나이를 잘 모르기 때문에 이거 진짜 쉬운데?
조성모의 다짐 아닙니다. 저는 안 되나 봐요. 이렇게 김마리님 열심히 하시다 보면 또 좋은, 예, 그게 많아요. 그러니까 잘 맞춘다니까. 이게 이렇게 또 잘 맞춰. 그러니까 이게 또 그냥 치킨만 받아가면 재미가 없어. 문제도 맞추면서 약간 뭔가 시청자들과 함께하는 컨텐츠. BJ 혼자서 막 지랄하고 염병하는 거지 지겹잖아요. 우리 시청자들과 함께하는 컨텐츠로서, 예, 이렇게 또 하는 거예요. 우리 시청자들도 뭔가 딱, 자, 다시 너에게 나를 탁재훈 아니야. 아, 제목 정확하게 탁재훈 아닙니다. 너에게 나를 탁재훈 아닙니다. 제목과 가수 정확하게 다시. 이승환의 텅 빈 자리에서 아니었어. 너에게 나를 컨츄리 꼬꼬 정답. 써니님 정답. 예. 아, 써니님 정답입니다. 컨츄리 꼬꼬.
새하얀 달빛
자, 써니님. 네, 원히트. 컨츄리 꼬꼬죠. 너에게 나를. 예, 컨츄리 꼬꼬의 너에게 나를입니다. 재밌죠? 예, 음악 퀴즈 재밌습니다. 이게 또 음악 퀴즈라 그래서 그 아무거나 막 갖다 하는 게 아니라 뭔가 우리의 가슴을 울릴 수 있는. 축하드립니다.
연우마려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실 거죠?